안녕하세요. 2020년 1월 9일 디브리핑의 문호준입니다. 지난 하루 동안의 암호화폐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2020년 1월 9일 오전 9시 기준입니다. 900만원 저항선을 돌파했던 비트코인은 1000만원 부근에서 강한 차익 실현과 함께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는 급등 후 더 큰 하락이라는 학습 효과로 인한 차익 실현이라고 보여지나 900만원만 다시 이탈하지 않는다면 추세 반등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68.9%로 최근 큰 변동을 보이고는 있지 않습니다. 비트코인과 대부분의 알트코인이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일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은 대부분 소폭 하락을 보였습니다. 비트코인 마이너스 1.16%, 이더리움 마이너스 1.62%, 리플 마이너스 2.37% 하락했으며 모네로만 유일하게 1.27% 소폭 상승했습니다. 다만 시가총액 상위 코인 대부분이 주간 단위로는 여전히 10% 내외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일 거래대금이 1,000만 달러 이상이었던 코인 중 전일 상승 하락폭이 컸던 코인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다이아몬드가 플러스 17%, 제로엑스가 플러스 12%, 비트코인 골드가 플러스 4% 상승했습니다. 비트코인 다이아몬드와 비트코인 골드는 모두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된 암호화폐이며 제로엑스는 탈중앙화된 분산형 암호화폐 거래소인 DEX를 만들 수 있는 프로토콜 기반의 암호화폐입니다. 그 뒤를 이어 4세대 코인이라 주장하는 실리, 확장성 문제 해결을 위한 솔루션 토모체인, 미들웨어 플랫폼인 체인링크, 이더리움에서 분리된 이더리움 클래식, 스마트 계약과 DApp 개발용 플랫폼인 테조스, 자산관리 플랫폼인 머레큘러 퓨처, 가상현실 부동산 플랫폼인 디센트럴랜드가 1에서 4%대 소폭 상승을 보였습니다. 반대로 전세계 비자카드 가맹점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암호화폐 크립토닷컴이 마이너스 7% 하락하고 있으며 그 외 람다, 트루체인 등의 코인이 4에서 5%대 소폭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1,000만원 돌파에 성공할 것인지의 귀추가 주목되는 사이 대부분 암호화폐가 보합권에서 쉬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순위 100위권 이내 메이저 알트코인이 상대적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제로엑스, 실리와 같이 상승 top 10 코인에 이름을 자주 올리던 코인이 다시 상승하고 있습니다. 전일 하락폭이 가장 컸던 크립토닷컴에서 출시한 암호화폐 카드는 주변에서도 종종 사용자를 찾을 수 있을 정도로 상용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마케팅보다는 상용화의 정도가 암호화폐 가격을 움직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크립토닷컴이 좀 더 쉬어간다면 저가 매수도 가능해 보입니다. 이것으로 2020년 1월 9일 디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